여러분 지금 전 세계 아마 전무후무할 거예요. 앞으로도 이런 인간은 없다라고 봐요. 전무후무하게 나라를 망쳐놓고 역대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 최고의 지지율을 받았다라고 자화자찬 쇼를 하고 자빠져 있는 이 문재인 일당들, 이 지금 자화자찬을 하면서 떠난 문재인이가 뭐 그리 또 주워먹을 게 있고 무슨 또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정상적이라면 짱 박혀갖고 감옥 갈 수순을 밟아야 되는데 이거는 뭐 이례적으로 희한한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바이든을 만난다, 대북 특사 말까지 나오고 자빠졌고, 이게 진짜 정상적인 나라인지 내가 묻고 싶고, 이렇게 지금 설쳐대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애초에 거짓을 치려고 작정을 한 건지 아니면 미국 대통령인 바이든의 마음이 변한 건지 우리가 한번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전자입니다. 애초에 얘네들의 공작은 항상 이 국민을 개돼지 바퀴벌레로 보고 일단 거짓말을 했다가 논란이 생기지 않으면 그대로 밀고 가는 거고, 그렇지 않고 논란이 생기거나 여론이 안 좋아지면 그랬어요? 죄송해요. 뭐 이런. 선거도 마찬가지고, 선거도 온갖 부정을 다 질러 놓고 당선이 된 다음에는 배째라식으로 부인을 하거나 핑계를 대거나 이런 짓거리를 많이 한 것도 우리가 5년 동안 봐왔고, 최악의 정권을 맞이한 게 이제 문재인 정권이었고, 아무튼 이런저런 썰이 많았는데 제이크 이 설리번 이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이 언론 브리핑에서 바이든 대통령 이 방한 기간 북한의 도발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바이든이 문재인을 만나는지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재로서 그럴 계획이 없다. 또 문재인의 대북 특사 파견 논의에 대해서도 우리는 알고 있지도 못하고 그럴 마음도 없다. 이렇게 말할 가치도 없었는지 매우 짧게 답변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설리번 이 보좌관은 이번 한일 순방과 관련해서 바이든이 한일 안보 동맹을 강화하고 경제적 파트너십을 심화할 기회를 가질 거다. 이게 핵심이에요. 미국이 지금 한국 오는 건. 바이든이 한국에 이 문재인을 만나러 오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좌파의 희망사항을 마치 역사적인 상황을 프레임을 딱 씌워가지고 또다시 거짓 선동으로 국민들이 인식하게 하려고 거짓 쇼를 또 한 번 한 거다. 이렇게 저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즉 바이든은 문재인을 만나러 온 게 아니라 경제 파트너십을 목적으로 삼성 반도체 여기를 방문하기 위함임이 저는 드러났다고 봅니다. 그래서 솔직히 저는 바이든이 이 퇴임 대통령인 퇴물 문재인을 왜 만날까? 이렇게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굳이 하나를 골라보라면 대북 문제 아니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문재인이 대북 문제 뭐 해결사 같은 존재다? 뭐 이런 것도 아니야. 날라리 핫바지인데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탁현민이의 온갖 대북 사기쇼로 국민 혈세를 쪽쪽 빨아들이면서 뭐 하나 5년 동안 제대로 된 성과도 없이 퇴임을 했는데, 그렇다면 한 가지 생각을 해볼 거라곤 혹시나 무슨 바이든 입장에서 종북이니까 정은이하고 또 무슨 물밑에 뭐가 있을까? 그래서 참고할 만한 그런 소스가 있을까? 요렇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검토를 해보니 이건 뭐 역시나 거적대기에 불과했다. 이 문재인 정권의 이 종북이라는 임종석이도 북한은 신경을 안 쓰는 그냥 이 국내에서만 무슨 종북의 뭐 대빵이다, 이인영이 뭐 1대고 2대가 누구다. 이게 여기 국내에서만 그렇지 정말 오리지널 종북도 아니다. 종북인 척 하는 거다. 쥐뿔도 아는 게 없다. 거적대기에 불과했다. 이런 판단을 미국에서 하고 문재인을 안 만난다. 우리가 언제 그런 얘기했어. 자, 근데 웃긴 건 그 과정에서 끝까지 국민을 속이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은밀하게 비공식적으로 바이든을 만날 것이다. 개인적으로 또 위치까지 장소까지 얘네들은 얘기를 했어요. 용산의 하이아트 호텔에서 만난다. 뭐 이딴 말들이 떠돌아다녔어요. 그리고 저들이 주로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서 해왔던 이 말 중에 거짓 선동 중에 구체적인 시간은 확정되지 않았다. 뭐 이런 거 아니었어요? 구체적으로 뭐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5년 내내 이지랄했어요. 아니 여러분, 보통 미국의 대통령을 만나든지 어느 대통령, 특히 이제 미국 대통령을 만나면 그냥 뭐 전화해갖고 야 어디 어디서 하이아트에서 볼까? 리츠칼튼에서 볼래? 또 아니 내가 시간이 맞지 않으니까 다음에 보자. 뭐 이런 경우 있습니까? 대통령들이 만나는데 특히 미국 대통령이 움직일 때는 이렇게 확실한 어떤 정무적으로 한 달 전부터 오래 전부터 참모들이 조율을 하고, 제가 알기로는 한 달 정도 전부터 일정 조율이라든지 장소 문제들 이런 거 구체적으로 논의를 하고 협상을 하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뭐 왼쪽에 서니 오른쪽에 서니 얘를 여기 앉히니 저기 뭐 하여튼 그런 조율이 필요하고, 그런 걸 따지다 보면 또 미리 와가지고 거기에 대한 보안이나 경호 문제 이런 것들을 미국에 와서 또 미리 와서 하지 않겠냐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랜 시간이 걸리죠. 자, 그런데 결정된 게 없다? 구체적인 건 뭐 미확정이다? 등등등의 이 좌익들이 궤변을 늘어놓았다라는 건 애초부터 쇼였다. 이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미국의 현직 대통령이 한국의 퇴임 대통령을 만나는 경우를 보셨습니까? 문재인이 그럴 만큼의 위대하신 대통령이었냐고요.
동맹국인 일본은 말할 것도 없이 가만히 있는 호랑이의 코트를 심심하면 그냥 일본이 가만히 있으니까 그냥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는 객관적인 동맹, 한미일 동맹이라고 하니까 원래는 한미일 공조 시스템부터 다 파괴가 됐고 적국 취급을 하니까 가만히 있으면 만만한 게 일본이야. 심심하면 친일 프레임 걸어갖고 가만히 있는 일본 코털 잡아당기고 그리고 역풍 맞고 또 깨갱하고 그렇게 일을 서슴지 않게 5년 동안 해왔고 이 문재인 정권이 이 종북 주사파가 또 미국은 이거 뭐 동맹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이거 뭐 적국이야. 적국일지 모를 정도로 문재인을 만날 이유가 미국 쪽에서 뭐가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문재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국가의 사례를 보시더라도 현직 대통령이 아니라 그 나라의 관료가 전직 대통령을 만나는 사례를 보셨어요? 더군다나 미국의 현직 대통령이 한국의 전직 대통령을 만난다? 왜냐하면요, 그 나라의 현직 대통령에 대한 예의가 아닌 거예요. 지난 2월부터 미국 측의 요청으로 논의가 있다. 얘네들이 말하는 건 지네들이 한 게 아니라 물밑에선 돈 갖다 바치고 지랄 발광을 하면서 얘네 입장에서 좌익 문재인 측 입장은 뭐라고 선동을 했냐면 미국 측에서 요청을 했다 이거지. 미국 측의 요청으로 논의가 시작됐고 이 바이든이 한국에 오는 김에 문재인을 만나서 개인적으로 고마움을 표하고 싶었다. 이런 황당한 진짜 자다가 옆 사람 다리를 긁는 그런 주장을 했던 것도 저 좌익들이잖아요. 문재인 일당들. 완전히 어불성설에 미친 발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것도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개돼지들에게 사료를 뿌리는 짓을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5년 동안 문재인이 미국에 뭘 얼마나 잘해서 이례적으로 미국의 현직 대통령이 전직 퇴물 문재인에게 고마움을 표하러 그것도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문재인과 만난다? 개인적인 신분 이지랄 해놓고 지금 문재인 뭐하고 있어요? 바이든에 대해서는 주둥이를 딱 닦고 있잖아요. 무슨 뭐 오늘부터 농사를 시작했다나? 바이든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요. 이제 주둥이 안 만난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미국의 어떤 입장인지를. 아주 쪽팔려서 못 살겠어요. 문재인 때문에. 미국 입장이나 바이든 입장에서 봤을 때도 문재인에게 상당히 불쾌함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건 5년 동안 주한미군 사령관이 경북 성주의 사드 있죠, 지금. 이 사드 기지에 대한 제한된 접근이 한미동맹 역량을 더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뒤에도 문재인 정부 때처럼 사드 기지 상황이 개선되지 않은 점을 지적하라는 겁니다. 아직까지 그게 안 돼 있으니까. 현지 시각 17일, 얼마 전이죠. 미국 하원 세출위 국방위원회 비공개 청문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에서 캠프 캐럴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에 제한된 접근이 준비태세에 영향을 준다. 지난해 현장 접근에 대한 상당한 진전에도 불구하고 물류 지원을 완전히 보장하고 현장 주둔 병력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서 제한 없는 접근이 필요하다. 이게 뭐냐면 문재인이 사드 반대 단체 있죠. 그리고 이제 일부 종북 세력들, 그 뭐 많지도 않은 그걸 그대로 방치를 해가지고 수조 원의 사드를 미국에서 공짜로 배치해 준 거 아닙니까? 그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끔 방치를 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대로 그 사드가 돌아가지 않았다라는 불만을 토하는 내용이고, 실제로 그간 수년 동안 사드를 반대하는 단체, 그리고 그쪽 주민이 아니죠. 조선족인지 중공군인지 하여튼 무슨 간첩 같은 것들이 거기 진치고 미군들의 보급로까지 차단을 해갖고 상당히 불편을 겪지 않았습니까? 아니 여러분들이 지금 미군 거기 사드 포대에 근무하고 있는 파견 나온 그 주한 미군의 부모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젊은 이 미국의 군인들이 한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물론 뭐 이 사드를 배치함으로써 이 중국을 경계하는 그런 뭐 핵심적인 내용도 있겠죠. 북한을 이 바라보는 각도에서 틀려면 돌리는 시간이 한두 시간 만에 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게 지금 북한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본질적으로 뭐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이 사드는 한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지금 배치가 된 거고, 그리고 이 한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주둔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미군 군인들의 부모라고 생각해 봤을 때 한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생고생을 하는데 먹을 거 들어가는 거 막고 있지, 자는 거 문제 이거 다 막고 있지, 저렇게 방해를 하고 생고생을 우리 자식들이 한다라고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그걸 그대로 방치하고 있다라는 걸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쳐 죽여버리고 싶지 않겠습니까? 당장 들어와! 어? 이렇게 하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 자, 이런 짓거리를 하는 문재인이 머시가 개인적으로 이쁘고 고마워서 고마움을 개인적으로 문재인한테 바이든이 표하려고 이 먼 데까지, 이 먼 나라까지 옵니까? 말만 동맹이지 5년 동안 적국으로 대한 게 문재인 정권인데. 그래서 애초부터 말이 안 되는 소리라고 자빠졌다라는 얘기고요. 실질적으로 작년 3월에도 오스틴 미국 그 국방장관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서욱에게 사드 기지를 지금처럼 방치할 것이냐, 반드시 고치지 않으면 동맹으로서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까지 말을 한 바가 있어요. 그 이후에도 계속 불만을 표해왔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뭐가 어쩌고 저째? 야, 바이든이 문재인에게 개인적으로 고마움을 표하고 싶다? 비공식적으로 개인적인 만남을 희망한다? 진짜 웃기고 자빠지고 이단 옆차기하고 자빠진 거지. 문재인은 퇴임을 하고도 국가와 국민을 완전히 이 개돼지 바퀴벌레로 보는 것이 분명하고, 국민들은 반드시 이런 문재인을 정말 잊어서는 안 되고, 문재인을 비롯한 수하들의 비리나 폐악질에 대해서 엄벌에 처할 것을 여러분들이 강력하게 촉구를 해야 됩니다.